이번에는 남자 없이 잘 사는 여자분들 있잖아요.
네. 네.
있단 말이에요?
있어요.
있죠. 선생님 잘 살잖아요.
<laughs> 잘 삽니다, 저. <laughs>
<laughs> 당황했죠.
아, 조금.
<laughs> 그리고 남자 없이 못 사는 여자분들 있잖아요.
네. 네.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남자 없이 잘 사시는 분들은 독립적이야, 좀.
음,
주체적이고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할 줄 알고, 특히 뭐가 있냐면 자기 일이 딱 있다. 근데 그게 없으면 힘들어, 여자들도 혼자 살기가. 요즘에는 옛날이랑 달라서 어, 남자들도 여자들도 마찬가지 같이 일하기를 바래. 근데 여자들은 결혼하면 나 조금 쉴까? 이런 그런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절대 일을 손에 놓지 말라 그래. 그렇게 살아야 내가 나중에라도 지금 당장은 힘들지만 내가 후회를 안 하게 돼. 전번에 어떤 분 이제 전화, 전화 상담을 <laughs> 하게 된 경우가 있었는데 결혼도 안 했어. 새끼도 없어. 다, 어제 결혼 안 했으니까. 근데 나이가 오십이 넘으셨어. 근데 내가 그분한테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어머, 본인은 전혀 외롭지가 않네요. <laughs> 그랬어. 그러니까 맞대요. 자기는 안 외롭대. 근데 그분이 자기 일을 사업을 하시거든.
음,
그러니까 바쁜 거야. 할 일도 많고 할 것도 많고. 그래서 이평생 외롭지가 않았대. 그래서 자기도 엄마가 돌아가신 지가 좀 됐는데 엄마도 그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너는 안 외로워 보여. <laughs> 저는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부부가 살아도 각자인 사람이 합쳐서 사는 거지 내게 아니야. <laughs> 내게 아니라고. 남편이 내게 아니고 부인이 내게 아니야. 각자인 사람들이 같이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기대서 의지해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내 인생이 나중에 피곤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일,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를 절대 손에 놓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
음.
요즘에는 옛날이랑 달라서 여자들이 남자보다 능력 좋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너무 많더라고요, 요새.
그리고 센스도 있고 머리도 좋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끔 보면 남자 때문에 놓치는 경우, 희생하는 경우, 그래서 희생하지 말라 그래.
음.
그런 거 하지 말아라. 같이 도우면서 살아야지. 누가 한 사람의 희생으로 아 이렇게 하면은 저 사람이 잘 돼서 나중에 나중은 없다. 헌신하면 헌신, 헌신적 된다. <laughs> 아 진짜.
헌, 헌신, 헌신하면 헌식작 된다?
어.
<laughs> 이거는 명언이에요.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고, 예, 좀 <laughs> 헌신하지 마시고 본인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시고 본인 개발을 하세요.
경험해보셨어요?
그게 제일 좋아요.
이건 경험담인가요?
약간 있습니다. <laughs>